아, 이번엔 Roof Stunt Jumping 3입니다.
예.
노리.
3다.
좋아. 나도 기어 서드가 되겠어.
나 완전 잘할 거야.
또 아픈 거 같네.
어디서 그런 거짓말을?
아, 나 웃으면 안 되는데.
그래, 너 잘해. 너 잘해.
저번에 방금 말투가 너무, 진짜 너무 병신 같아갖고.
<laughs>
<laughs> 자, Roof Stunt Jumping 3.
이번엔 비가 오네요.
미끄러서 죽겠다.
아, 나 웃으면 안 되는데.
하지만 비는 그치고. 이게 뭐야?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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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여기요, 삐삐 그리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네가 그랬냐?
<laughs> 뭔데요?
오케이, let's go.
야.
뭐야, 1인칭. 아.
너주 이제 빨라.
야, 야,
Roof Stunt
출발 부스터,
야.
Jumping. 야, Roof Stunt Jumping 3는 checkpoint가 23개.
출발 부스터.
아, 뭐야?
아, 나 진짜 진상.
아, 죄송합니다.
암등어리샷?
핫.
죄송합니다.
야, 야.
뭐야, 여기 아니야? 여기 맞나?
가시죠, 형님.
가자.
나는 떨어져 죽는다.
사이좋게 가자, 사이좋게.
날개를 하고.
먼저 가세요.
뭐야?
안 돼, 딸린다.
오케이, let's go. 우후! 두디 뭐해? 두디 기다려준 거야? 말은 못하지만 너의 마음 알 것 같아.
아,
뭐야, 옆에였어.
아다라라라라라, 나 이말
아, 이런.
아, 여기 선풍기 시원하겠다. 선풍기 아닌가?
안 돼, 떨어져,
아,
완벽해.
둘이야.
잠깐만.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 아.
요! 아, 진짜 이거 꿀잼이야, 꿀잼. 아, 젠장.
와, 이거 대단하네.
오씨.
지금 넘어가.
오씨.
아, 못 넘어가.
야,
<laughs>
난 여기까지인가 봐. 내
크흐.
어, 제발.
넘어!
여기서 내리면 된다. 여기서 내리면 된다. 체크포인트. 아, 왜. 됐다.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넘어! 아, 왜 못 넘지? 이것이 내 한계인가?
아, 왜 난 이런 곳에서 난 자꾸 장난을 치고 싶지?
<laughs>
어머니는 포기하지 말라고 하셨지만 미안해요, 엄마. 포기해야 될 것 같아.
응?
됐다, 찍었다.
이겨시면 안 돼요.
어.
아, 제발. 아, 제발. 어? 아, 아프겠다. 명치 개세게 맞았어. 명존세 때.
아, 뭐야. <laughs> 나 날라가.
<laughs>
오, 이게 아니었어.
정전.
아,
아!
뭐야?
저기를 어떻게 날아가지?
아, 저
날아가네?
그 바퀴 드시면 돼요, 계속.
죽지였어?
오, 했거든요? 훈수 두지 마세요.
예, 예.
와, 나 방금 밟았어야 했는데.
<laughs>
저기 어떻게 가요, 저기?
어떻게 하냐고?
알았어.
믿음이 있어야 돼, 믿음이.
가시면 됩니다.
믿음 있어야 돼. 어떤 믿음?
아, 여기가 어디다?
뭐 그런 게 있어.
아,
오! 오! 안 돼! <laughs>
<laughs> 잘 가라고, 멍청이.
아.
저 스나이퍼 듭니다.
아, 잘못했어요.
잠시만, 여기가 아니었어.
오, 잠깐만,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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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두디야, 사다리는 왜 올라가?
안녕하세요.
<laughs>
응?
야, 우리 레이스야.
아, 잘못 왔어. 아, 방향 잘못했어.
뭐야?
공중에서 리스폰.
사지 1등 아니었어?
아니었어요.
아, 잠깐.
호님이 계속.
아!
뭐야?
뭐지? 에나니?
뭐야, 야, 뭐야. 락커 누구야?
빠또르.
누구야, 사장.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왜 안 올라가? 아, 힘이 딸리네.
오케이, 뭐.
찍었다.
나렘?
오, 야, 야,
<laughs> 뭐해? <laughs> 떨어진겨?
됐다.
도큰 카카?
아시죠?
오케이.
아, 이거 그거구나.
아, 뭐야, 왜 나는
<laughs>
왜 나한테.
죽여야지, 죽여야지.
너 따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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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핵잔이네, 핵잔이네. 아, 뭐야. <laughs>
아, 방금 진짜 웃기다.
이렇게 지내?
아.
형님!
야, 뭐야, 너클 더스트야?
아, 잠깐만요!
<laughs> 왜 자꾸.
예, 나가.
아?
버틸 거야, 난.
이 총 좋은 거 같아.
감히 네가 날 벌집으로 만들어.
아마 여기 오는 사람은 버티지 못할 거야.
야, 나와, 나와.
나왔어요.
오! 오! 잠깐만, 앞으로 안 가, 왜? <laughs>
그거 옆에 있는 컨테이너 밟으셔야 돼요. 아.
닥쳐, 역풍 불어서 그래.
그래요? 죄송합니다.
<laughs> 알았어.
<laughs>
오야, 씨. 누가 총 쐈어.
아, 옆에 컨테이너 있구나. 아, 너무 많이 가는데? 화면이 많이 깨지나봐. 화면이 많이 깨지면 어떡할까요? 여러분, 퀵뷰 사야겠죠? 아니면 아프리카.
여기서 넘어지면 되지 않을까?
네. 유튜브로 다시 보면 유튜브로.
아유, 넘어졌군요. 소용이 없네.
아, 이거 섭섭하다, 맵. 여러분, 유튜브로 다시 보세요, 유튜브로.
크흐, 이건 또 어떻게.
엄마, 전 이 벽을 넘을 수 있을까요? 너무 불가능하단다.
그렇구나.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떡하는 거야?
엄마, 지켜봐 주세요.
이렇게?
오, 됐다.
아, 와, 잘 만들었다.
형님 됐어요.
대박 잘 만들었는데?
잠시만.
그렇구나.
저기에 내가 함정 설치해놨는데, 하나?
안 돼.
떨어지는 건가? 떨어지는 거네.
조디야, 뭐하니?
나이스.
오케이.
이게 아니구나.
오, 재밌다, 진짜.
와, 개 잘 만들었어, 맵을.
지붕. 오, 재밌다.
와.
로로로로로로. 짜란, 아! <laughs> 마이
아, 형님.
이쪽으로 가는 건데.
까랑.
아우, 이런.
이 더러운 알도!
좋았어. 난
뭐야, 나 뭔데
그래.
먼저 가야지.
1등이야. <laughs> 요!
가야지.
아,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겨? <laughs> 씨.
그것도 좀 크게 느꼈어.
와, 이거 힘든데?
그거 열심히 하는겨.
간다. 나뭇잎 선풍.
좋았어.
나 이제 날아가는 사람 맞춰서 죽여야지.
어머.
진짜?
저기 있다. 뭐지?
근육 버스터.
<laughs> 죽였어.
아,
<laughs>
아, 나 골목에 떨어졌어. 골목길.
얼마.
아,
<laughs>
아, 너무 어려워, 이거.
근육
와,
아이, 뭐야, 어디가.
버스터.
여기 왜 지옥불반도야, 여기.
그 주역 불반. 그거 왈도가 그랬어요.
뭐야, 싸지가.
아, 완전 진짜 진상이다.
어머, 싸.
나는요 핵진상.
아, 바퀴 터졌잖아, 너 때문에.
아, 짜짜짜짜짜짜.
아, 내 인생에 후회는 없습니다. 아, 후회 있습니다.
난 너 만난 게 후회인 것 같아.
헤헤.
방향 전환 안 돼. 아, 미친! <laughs>
쪽으로 멋있게
아이고.
뭐야, 이거.
아.
죽네.
아, 맞았구나.
여러분, 방법이 있어요. 아프리카 TV 시청자 여러분들, 가만히 있어봐요. 놀라지 마시고, 화면 꺼진 거 아닙니다. 화면 꺼진 거지만 화면 꺼진 거 아니에요.
아이.
걱정하지 마세요. 기다려봐. 기다려봐. 좀만 기다려봐.
어?
아우, 아까워.
아, 가면 안 되겠지?
아.
우리 아프리카 TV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잭.
야, 기다려. 다들 움직이지 마.
예, 예.
<laughs> 좋아.
아, 걸렸구만.
안 가길 잘했다. <laughs>
어떻게 하는 거지?
개비개비개.
오케이.
내 자식!
오케이. 자, 다시. 오케이, 갑니다.
아.
아직 못 노는 사람 누굴까요?
오케이, 따라갑니다.
PC로 보면 되는데, PC로. 컴퓨터 없어요? 아! 야, 맵 진짜 잘 만들었다.
저를 어떻게 가지?
아, 나, 뭐야, 방금 총알 날라왔어.
어!
총알 날라가세요?
아이고.
어.
하하 하.
누가 각을 하는데?
<laughs>
가그르.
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왜 내려? 오, 성공? 오!
아, 오토바이 올라갔어.
하지마!
오토바이 자꾸.
하지마! 하지마!
아, 내 드래곤볼.
<laughs>
안 돼!
그렇죠. 아직 저기서 돈 주고 계신 한 분.
뭐야, 왜 이래? 나 오토바이를 못타는 몸이 됐어.
어?
<laughs> 불치병인가?
왈도님이 오신다.
자, 돈이 떨어져 있지만.
불치병.
야, 싸지 오토바이 거꾸로 탔어.
야, 왜 자꾸 내려? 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건가? 야, 홍원아, 제발. 홍원아.
아, 안 돼! <laughs>
홍원아.
아, 어머니.
전 아버지가 됐어요.
아, 나 웃으면 안 된다고. 의사가 웃지 말랬단 말이야. 아.
울지도 말고 움직이지 마.
웃지도 말고
즐겁게 추다가.
춤을 추다가
아, 뭐야? 아, 여기 오토바이 타야
<laughs> 왜 걸어댕겨?
아, 안녕.
되네. 아, 형님!
야, 나와. 아, 제발, 너 때문에 힘이 없어. 아,
알아요, 승부. 어?
불러볼까?
아.
아이고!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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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우, 나를 봐.
잠깐만.
아, 메르스?
진짜
오오오오오.
나 진짜 이 녀석 1등을 밀어버릴 거야.
막장이다. 와, 맵 진짜 잘 만들었어. 와!
안 돼!
<laughs> 안녕?
뭐야? 하늘에서.
왈도야, 안녕? 불사조야, 불사조.
형 뭐야? 형 뭐예요?
<laughs>
왜 파일 드라이버를 쓰세요?
나 좀 사고 싶다.
아, 진짜.
도대체 몇 개?
아, 형님!
왜 내 때문이야?
안녕하세요.
아, 안녕?
<laughs>
<laughs> 왈도 자꾸 부딪혀.
안 돼! 안 돼! 들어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자꾸 오토바이가 툼스톤 파일 드라이브에 이거 떨어진다, 떨어져. 젠장, 젠장.
나만 느낀 게 아닌가?
아니, 젠장. 왈도 안녕?
형님 왜 여기 계세요?
<laughs>
간다! 지금 근육 버스터!
야, 이거 진짜 힘들다. <laughs> 근육 파괴술. 근육 파괴술. 안 돼!
오!
안 돼!
잠깐만요. 여기 좀 정리 좀 할게요. 오지 마세요.
왈도야, 안녕? 아, 진짜!
<laughs> 여기 왜 오지? 정리 안 돼.
제가 왔어요.
가, 돌아가.
왔어?
돌아가.
돌아가.
보내버려야지.
아, 제발.
야!
아, 왜 오토바이는 가고 나는 왜.
형, 목소리 낮추세요.
아, 알아. 나도 지금 목 아파. 여기 돈 떨어진 거 봐. 근데 어쩌겠니, 웃긴데.
야, 그거 다 네 돈이야.
아, 올랐다.
아, 나 왜 자꾸 떨어지지?
야, 때리냐, 지금? 때리냐? 나 리스폰 할 건데 때리냐?
아!
<laughs> 두디님.
아.
두디?
이것은 한 개인가?
두디 지금 빡쳐서 말 안 하는 거 아니야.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안 하는 거야. 오케이, 올라갔다. 오케이. 오케이.
그거
아, 남의
아.
바퀴 너무 뒤지 마.
오토바이 타는 거지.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벌써 난 지금 올라오려고 하는 사람한테
됐다. 나 1등이다.
오, 360도 회전.
나 1등 한다. 나 1등 한다.
오케이, 좋았어.
왜?
야, 나이스!
에이써!
아, 이제 끝났네.
아!
아, 뭐야, 나 1등 아니잖아.
<laughs> 죄송합니다.
나지야.
예. 아, 햄.
죄는 짓고 살지 마라. 죄는 짓지 말라고 했잖니, 내가?
회전.
아, 나 건드리고도 감당할 수 있겠. 아, 나 감당할 수 없어.
<laughs> 어이가 뭔 줄 알아?
오!
뭔데요?
거기 날라가면 끝나!
너한테 없는 거.
아!
안녕? 아, 싸지 밟았어. 아!
아싸지 개민빼.
잠깐만, 잠깐만. 우리, 야, 말로 하자, 말로.
나
아,
어때?
방금 물수제비 한 줄.
잠깐만.
자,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맹.
자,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나도리.
라도리? <laughs> 야, 나 방금 내 주먹 봤냐? 이게 나선환이야, 이 자식아.
펀치.
야, 안 돼!
아이야.
안 돼! 나 들어간다! 어! 들어갈 뻔했어. 어?
난 거기 들어가 버렸어.
아, 들어갔어요? 아, 나렘.
아,
야, 누구 또 들어왔는데?
누가요? 진짜 눈치 없다. 어떻게 들어가냐.
야, 또 누구 들어왔는데?
누가요? 나 들어가려 했는데 못 들어갔어.
<laughs>
<laughs>
아!
오, 여기 뭐야?
들어가려 했는데 못 들어갔어.
오케이.
저 건물에는 방어벽이 있어.
안 돼.
밟는 순간 죽게 될 거야.
야! 여기서 내리면 들어간다. 아! 안 돼, 싸지야! <laughs>
아, 어렵는데?
뭐야? 뭐야?
뭐, 엑소시스트다, 엑소시스트.
옹알이 들어왔대요.
엑소시스트. 헐.
아! 들어가려고 하잖아.
이거 한 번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고맙다.
따, 안녕? 어.
아, 그래도 오토바이 없었는데.
할 수 있어요.
야, 너부터 가, 너부터 가, 너부터 가.
안 돼!
싸지, 너부터 가.
안 돼! 내 오토바이!
너부터 가봐.
고맙다. 안 그래도 오토바이 없었는데.
아, 저쪽 재밌을 것 같다.
형 뒤에!
야, 제발!
아! 아!
내 한계인가?
어, 저 들어가겠다. 안 돼, 안 돼.
아, 잠깐만, 잠깐만.
좋았어.
아, 나 안 걸릴 것 같아. <clears throat>
내 오토바이. 아.
싸지 같이 출발한 고래 두고 왔어.
헐.
그니까 진짜 완전 쓰레기다, 쓰레기.
같이 출발했는데.
이거 들어간다, 이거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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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아, 아, 아.
안돼! 안돼!
저도 들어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잠시만, 레이스는
예, 왈도 retire래요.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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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이제
아,
이게
이제 retire.
아, 아,
0과 1로 이루어진 게임일 뿐이야.
웃기지 마.
0, 1, 0, 0, 1, 1, 0, 0, 5, 5.
0 1 0 1.
아,
두디,
0, 0과 1로 이루어진 존재.
두디 매미야, 매미.
아유, 미끄럼틀 신난다. 젠장.
아.
아,
Retire 안 당할 거라고 했던 사람이 안 당해.
힘들다.
두디 마지막 자세 저거 뭐야?
<laughs>
<laughs> 절권도.
섀도우 복싱 중이네.
역시 프로 웃음 사냥꾼이야. 아, 생긴 거 봐. 와, 진짜.
아, 내
짐승같이 생겼어.
멋있지 않냐?
배팅 금액이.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